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 잡혀있는 흑돌 한 점을 잘 활용해야 하는 요러한 문제인데요. 자, 여기에서 흑의 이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자칫 잘못하다가는 흑이 패를 만들어주기 아주 쉬운데요. 자, 여기서 흑이 이렇게 그냥 단수 치는 건 백이 따내고요. 늘면은 요렇게 백이 틀어막아서 요건 이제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거를 이제 이렇게 두기 전에 이 뒤에서 이렇게 하나 밀고 들어가는 이 수를 두려고 하는데요. 계속해서 백이 막으면은 그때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이렇게 늘으려는 거죠. 마찬가지로 뭐 백이 이거를 단수 치고 틀어막아도 이렇게 둬버리면은 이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하지만 흑이 이렇게 밀 때 백은 틀어막는 게 아니라요. 자, 여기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이 수가 아주 좋은데요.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틀어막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이렇게 둬서 요거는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미는 거는 백의 입구자를 피할 길이 없죠. 그래서 이제 뭐 이건 틀어 따내도 패고 이렇게 둬도 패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의 첫 번째가 아주 중요한데요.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흑이 어떻게 백돌을 잡을까? 이게 의외로 쉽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흑은 가만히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이 수가 아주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은 이렇게 틀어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에서 뭐 백이 이거 말고 뭐 이런 식으로 막는 거는 흑이 빠져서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또 여기에서 이렇게 백이 따내는 거는 흑이 밀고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흑이 입구자로 두면은 이제 백은 틀어 막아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얼핏 봐서는 이게 이제 흑이 백돌을 그냥 살려준 것 같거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수 같은데 지금 백은 바깥쪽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죠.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흑이 뒤에서 단수치고요. 따내면 이렇게 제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입구자로 두고 요걸 먹여치는 요 수수는 아주 좋은데요. 뭐 백이 위에서 안 된다고 요쪽을 틀어막는 거는 단수, 요거 두고요. 요렇게 두고 단수 쳐서 백돌들이 전부 다, 이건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백이 이제 바깥쪽으로 한 칸을 뛴, 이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백의 의도는 흑이 막으면은 요렇게 이제 두고요. 뭐 밀면은 넘어가고 요거 두면 이어서, 최대한 크게 이 흑돌 두 점을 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둔 거는 이제 이 완전히 백의 욕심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흑에게는 세 글자로 귀, 삼, 수라는 이런 수법이 있죠. 그래서 흑은 지금 세 수밖에 안 되지만 이 백돌들을 다 잡을 수 있는데요. 백이 진짜 거의 연단수 비슷한 이런 형태로 잡히게 됩니다. 자, 일단 흑은 여기를 찔러야 되는데요. 왜? 이걸 틀어막는 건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그냥 있기만 해도, 흑은 세수고요. 백은 내수라, 절대로 안 되게, 이 수상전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흑은 무조건 이걸 이제 찔러야 되고요. 자, 그럼 백이 넘어갑니다. 이때 틀어막는 게 아니라 여기를 끊는 게 중요해요. 계속해서 백은 이제 귀 쪽으로 단수를 칠 수밖에 없죠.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흑이 빠지게 되면은 여기도 자충이 되고요. 또 반대쪽도 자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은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이때 흑이 빠지고 백이 단수를 칠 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흑이 먹여치고요. 따내면 꽉 이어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있는 거는 틀어막고요. 요거 두는 건 단수. 또 바깥쪽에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단수치고 이을 때 단수 쳐서 연단수로 잡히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들 아주 멋진 이런 문제들이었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